자, 반갑습니다. 초전브레이커 한 박스 개봉해 보겠습니다. 자, 선행발매. 자, 이제 조금 있으면 한 삼, 사일 지금 예약 받죠, 온라인도. 네, 온라인으로도 주문을 몇 개 했습니다. 자, 자, 늘 마찬가지로 히트카드 나오면 멈추겠습니다. 일본판 같은 경우는 투잇이 있으니까 좀 뽑아 보겠는데 여긴 투잇 없는 것 같아요. 오류, 오류 박스 빼고는. 네. 모노두, 코리갑, 카디나르마, 악뜨거, 아라리, 찌리비크. 아, 광고 꽝. 예, 여긴 뒤에서부터. 이 완전 제일 마지막 게 이렇게 접혀있네. 아, 이런 카드 상하는 거 아니야? 자, 히카드가 앞쪽에서 나올지 뒤쪽에서 나올지. 모래꿍, 시레오, 찌리비, 켄타로스, 태우지네, 진해, 장고. 이게 뭘까? 열매. 하나, 둘, 셋. 어, 밀로틱 꽝. 자, 밀로틱. 이번에 앞에서 세 개. 아, 이제 십이월에, 이게 전 십이월에 나올 줄 알았는데 일주일 정도 땡겨져서 이제 그 하이클래스 팩 십이월에 출시 기대. 늦어도 일월엔 나오는 거죠. 와, 거기 에스에이알 열 장은 되는 것 같은데.
<laughs> 이브이 모으시는 분들 난처할 것 같아요. 파라무탄, 호일, 빙티나, 물고기, 꽝. 이번엔 뒤에서 세 개. 나나, 망키, 뜨아거, 무쇠보따리. 이거 처음 나오는 것 같네. 어, 테라파고스, 버프론, 벌레. 하나, 둘, 셋. 아, 엔트. 얘도 처음 나오네. 꽝. 뒤에서 세 개. 알, 버프론, 추리세트, 무한다이노. 그래도 요번에 카드 상태 좋네요. 이 정도면 훌륭하네. 커팅 상태, 그죠? 파라블레이즈, 구르대, 레어코일, 복숭아똥 꽝. 앞에서 세 개. 데스마르, 버프론, 구르대, 총지. 나왔다. 나왔습니다. 네. 어, 피카츄 하나 나왔고, 자, 파우진. 자, 이게 뭘까? 뒤에 하나 빼고, 어. 자, 과연, 아, 에스알 망했다. <laughs> 색깔이, 하나, 둘, 셋, 아, 아휴.